네, 안녕하세요. 지홍의 영웅본색 지홍입니다. 자, 오늘은 아, 오프닝부터 제 목소리 톤과 표정이 너무 신나 보이지 않습니까? <laughs> 바로 돌아온 여배우 편. 아, 많이 기다렸습니다. 아 기다리고 고 기다리던 이거 너무 옛날 거 아니에요? <laughs> 자, 우리 여배, 여배우 편 주인공이 누구냐? 바로 요즘 대세 중에 대세, 스크린과 티비를 넘나들며 그 누구보다 활발한 활동을 하는 그녀. 제가 힌트를 조금 드리자면 아저씨 사... 근데 이거 어떻게 흉내를 내라는 거예요? <laughs> 이거를 나한테 성대모사를 어떻게 하래? 아저씨 사랑해요. 아, 내 눈! <laughs> 아, 제가 오랜만에 맞이하는 우리 여배우 편이라서 조금 약간 예, 흥분을 했는데 오늘의 여배우, 미소가 정말 매력적인 그녀, 바로 배우 김고은입니다.
너 누구야?
은교요.
야, 어디서 이런 배우가 나왔나. 아, 뭔가 생긴 건 엄청 청순한데 아, 수위 조절을 해야 돼서 말을 못하겠네. 자, 그녀의 매력 진짜 아, 뭔가 시작부터 남달랐는데 머리가 길면 청순해서 예쁘고 머리가 짧으면 뭐 귀여워서 또 좋고 울어도 밝게 웃어도 그냥 뭐 다 좋은 그녀. 그녀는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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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우 김고은. 자, 배우 김고은은 이천십이 년 영화 명작이죠. 은교로 데뷔했고요. 도깨비, 뭐 차이나타운, 협녀 등의 작품에서 다채로운 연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. 어, 이 사실 배우 김고은은 원래는 영화 제작에 관심이 많았다고 합니다. 어, 그래서 영화 뭐 제작하는 스텝이나 시나리오 작가가 되려고 개원예고에 입학을 했었는데 거기 선생님이 한번 연기를 시작해보면 어떻겠냐라고 권유를 해서 연기 쪽으로 방향을 틀었다고 하는데 하, 그 선생님 누굽니까? 아주 훌륭합니다. 아, 그 선생님 아니었으면 우리가 진짜 김고은 배우를 못 볼 뻔했잖아요. 아, 그건 영웅이는 싫어 싫어. 안 돼, 안 돼. 아니, 본인들이 시켜놓고 <laughs> 비웃으면 싫어 싫어.
너무 무서웠어.
자, 그럼 거두절미하고 본격적으로 배우 김고은의 매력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수영복 챙기셨나요? 그럼 저와 함께 그녀의 매력 안에서 butterfly 한번 해볼까요? <laughs> 매력 포인트 하나, 그녀의 상큼발랄 과즙미 매력. 구백 살 먹은 도깨비의 찐사랑이었던 그녀.
심장이 하늘에서 땅까지 아찔한 진자 운동을 계속하였다. 첫사랑이었다.
요즘 뭐 나라 지키느라 바쁜 박보검과 또 예쁜 누나에게 밥 잘 얻어먹는 정해인을 단번에 사로잡은 그녀. 자, 하다 하다 이제 노래까지 잘 부르는 배우 김고은. 아, 근데 노래 진짜 너무 잘하더라고요. 깜짝 놀랐어요. 웬만한 가수보다 음색이 더 좋더라고요. 자, 이런 그녀의 매력은 모름지기 상큼발랄 과즙미 아니겠습니까? 하, 보세요, 여러분. 예, 보고만 있어도 뭔가 이렇게 절로 기분 좋은 미소가 막 지어지지 않습니까? 매력 터지는 그녀의 미소에 이 남성들의 심장도 우리 도깨비 마냥 하늘에서 땅까지 아찔하게 진자 운동을 하는데,
아, 내일 혹시 시간 되면 수제비 먹으러 갈래?
내일? 내일 군대 가는데.
내가 갈래. 아, 제가 먹을게요, 수제비. 저 수제비 별로 안 좋아하는데 김고은님과 함께라면 뭐 수제비가 아니라 돌까지도 씹어 먹을 수.
지어내지 마.
아, 이거지 이거야. 이 남자들이 또 이렇게 여자 머리 묶는 모습, 요, 요 라인 있죠, 목. 아, 요거에 또 에, 난리 나지 않습니까? 야, 이 청순함. 아, 진짜 어쩔 겁니까? 에?
매일매일 돈 걱정 때문에 머리가 깨질 것 같은데 그렇게 노력을 해도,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아빠 단 한 번도 나한테 만족한 적 없었잖아요. 나한테 칭찬 한 번 해준 적 없었잖아요.
자, 우리 김고은 하면 또 눈물 연기 아니겠습니까? 아, 이 리얼한 연기. 아, 우리 고은님은 우는 모습도 너무, 아, 너무너무 아름답지만 또 한편으로 맴짓. 아, 울지 말아요. 울지 마요, 나의 파랑새. 울 거면 이 오빠의 가슴에 안겨서.
내가 한 대 치잖아? 그럼 그게 곧 멍이 돼.
아, 그리고 맥주 마시는 모습은 또 왜 이렇게 귀엽습니까?
아, 진짜 둘 다 닥쳐요! 니들 초딩이야? 아니, 나한테 뭐 맡겨놨어? 한 놈 푹 하면 삐지고 한 놈 툭 하면 뭐 사달라 그러고.
술주정을 부려도 아, 너무 깜찍해. 저도 코로나만 아니었다면 이 연트럴 파크에서 우리 고은님이랑 탁 돗자리 깔고 앉아서 맥주로 시작해서 소주로 간 다음에 나중에 와인까지 마, 많은 걸 함께 나누고 싶다는 거죠. 자, 죽었던 연애 세포도 우리 김고은님과 함께라면 바로 부활 가능합니다.
얼른 가.
좀 떨어져요. 떨어져! 어? 아니, 그럼 좀 더 해봐. <laughs> 야, 이왕 시작한 거 좀 더 해! 팡팡 터지는 과즙미에 마치 뭔가 백설기 같은 이 퓨어함까지. 왜 김고은이 대세 배우인지 단번에 알겠습니다. 예, 또 그녀의 이런 어떤 미소를 보고 있으면 왠지 모르게 뭔가 마음이 우리 힐링되는 것 같지 않나요? 예, 착해지는 느낌이야. 예, 못된 마음이 들 때마다 이 고은님의 영상을 꼭 찾아보겠습니다.
사랑해요.
매력 포인트 둘, 그녀의 반전 야생미. 자, 배우 김고은에게 이 상큼 발랄한 과즙미만 있다고 생각하면 그것은 경기도 오산입니다. 작가님 개그 취향이 정확히 반영되는 경기도 오산! 여러분, 아재들이여 모여라! <laughs> 자, 뭔가 이 청순하고 이 귀여운 이런 모습 속에도 이 터프한 야생미가 숨겨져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 알고 계셨나요?
갚어.
쳤어? 아, 지금 쳤어? 우리 이 고은님의 얼굴에 이 스크래치를 낸 거야 지금? 아, 이런 거 안 참습니다. 안 참아요. 우리 김고은 배우는 이런 거 참고 넘어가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. 이 자동차 트렁크에 갇혀서 위협을 당해도 어떻게든 살아남는 그녀의 끈질긴 생명력.
누구냐니까.
선배? 그거 뭐 먹는 겁니까? 대선배 이병헌과 김혜수의 카리스마 앞에서도 절대 쫄지 않고 제대로 맞짱 뜨는 이런 앙칼진 표범 같은 배우의 김고은. 어, 무거운 짐도 아주 가뿐함께 옮기는 이 강철 체력에 이 초인적인 뜀박질은 물론이고요. 이 아무리 뭐 칼에 맞고 뭐 물에 빠지고 이 정도면 근데 슈퍼히어로 아닙니까? 어쨌든 오뚜기처럼 이렇게 벌떡 일어나서 싹 다 쓸어버리는 우리 그녀. 나쁜 놈에게 자비란 없습니다. 나쁜 놈은 그냥 한 방에 어, 기절시키는 그녀의 돌려차기. 이렇게 어려운 액션도 문제없이 소화해내는 배우 김고은. 잠시 말 나온 김에 그녀의 멋진 액션씬 감상해보도록 할까요? 크, 멋집니다. 아, 멋져요. 아, 이 청순하고 발랄한 모습만 있는 줄 알았던 그녀에게 이런 또 반전 매력이 숨어 있었다니. 야, 걸 크러쉬가 따로 없네요. 걸 크러쉬. 정말 김고은이라는 이 사람 보면 볼수록 까도 까도 매력적인 그런 빠져드는 배우입니다. 이 냉탕과 온탕을 넘나들듯이 자유자재로 이미지 변신을 시도하는 배우 김고은. 뭐 그저 귀엽고 예쁘고 청순하기만 한 여배우가 아니라 정말 연기력까지 갖춘 그런 배우가 아닌가. 뭐 어떤 연기도 다 배워 또 소화하려는 그녀의 매력, 진짜 대단한 배우가 될 것 같은 그런 기대가 뿜뿜합니다. 자, 지영의 영웅본색, 오늘은 여배우 김고은 편으로 여러분을 찾아뵀는데, 자, 그녀가 얼마나 노력하는 배우인지, 얼마나 매력이 많은 배우인지 새삼 알게 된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이 기회를 통해서 우리 김고은님의 작품을 더 열심히 챙겨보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참, 그리고 오늘 깨달은 게 하나 더 있습니다. 그건 역시 여배우 특집이 좋다. 남배우 특집 할 때는 사실 텐션이 이렇게까지 안 올라와요. 억지로 하는 겁니다. 왜냐면 일이니까. 그렇지만 우리 여배우 특집 신난다! 자, 오늘 영웅본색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는 더 귀엽고 아름답고 섹시한 여배우 편으로 또 돌아오겠습니다. 물론 남배우 편 왠지 작가님이 또 할 것 같지만 어쨌든 우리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. 다음에 다시 만나요. 안녕.